제가 예전 영상들은 자주 찾아보는 반면에 요즘 영상들은 거의 찾아보질 않습니다. 내가 다시 보고 싶은 영상이 아니면 안 된다가 모터였는데, 이게 없다 없다 해도 욕심이 생기나 봅니다. 없다 없다 머리숱 수... 없다고 하면은 머리숱은 수... 왜일까? 왜 예전 영상은 다시 보고 싶을까? 얼굴이구나. 제가 한 4, 5년 전 얼굴이 조금 더 귀엽습니다. 예. 그거는 인정. 예. 인정할 거는 인정하고 넘어가는 사람이니까. 아무리 형아들이 지금이 훨씬 농무하고 섹시하다라고 할지언정, 저는 자기 객관화가 굉장히 잘되 있는 사람입니다. 그때보다 지금이 조금 덜 귀엽습니다. 아, 배달 음식 시킨 게 있는데, 그 시킨 음식이 왔나 봅니다. 예. 이 시간에 뭘 시켰냐면요.

넌나가지은해이잇호르 호르키, 호르 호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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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키르 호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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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르다 호르키. 호 여기 바로 옆이 피토고 절벽이라는 곳인데 볼건 없었습니다. 에이, 네. 나 응? 뭐 어. <laughs> 찾기가 힘들어요 여기 지금 아무 표시가 없어 밖에서는 지도로만 봐야 돼. 막. 아, 예, 땡큐. 땡큐. 아, 굉장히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이 피토고 근처로 집을 잡았다. 근데 집을 잘못 잡았다. 굉장히 심각스. 티터? 클립? And then jumping, jumping. 나 점핑. 언니 피크, 피크. 왜 이거? 언 씨? 아 사람이 진짜 많이 없네. 랑 If I push you, n 다왜왜고 뭐? 물는참 깨끗하다 와 이거 넣는 아니요 아 이거 넣는거야? 로뒤떠날려는거 아아 저쪽 사다리가 있네 사다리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 근데 여긴 뭐 아무것도 없대요? 그래서 여기 들어갈 생각은 없거든요 차라리 저희 숙소 앞에가 더 낫다고 해서 사랑해 네 수영장 어, 아코디, 마이 유니폼. Only one outfit. 별로 볼게 없어가지고. I like f u and v e n t u r e j u m p 볼게 없어서 그냥 가까운 계곡 갈라고. 원래는 계획이 없던 곳인데, 아, 계획을 철저하게 짜봤고, 만 이거 뿌리라고 그러니까 이거 좀불편네 <목소리> not 아... a s p f r y in the night m e v i n g n r t o aurora, n s o l u d e e r e d 아아 이거 왜 구글 땡큐 안장하겁네, 이거! b 이 e c a u s d e n o m i n e g w e r o g o e e r 이 네. 이거? 어디? No, 아까는... 아, 이렇게 가까운 데 있었는데, 이거? 이아이아이렇게 가까운 데있이 이거? 아, 클러스태, 볼, 20회 환경세? 이거? 아무래도 신발이 많이 불편해 보이는데? 아, 이거? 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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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거 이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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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 이거? 이 이거? 이거? 이이이 아우 이거 막헤참쳐 뭐 한참 내려가네 한참쳐내 어. 와이 손잡이가 굉장히 좀 커졌더라고. 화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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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이. I see them there s o m e t i n g 여기는 이게 다예요 여기서는 한있었는 게, 길을 잘못돌고 땀만 식히고 나왔는 데, 여기 시키오르은다 이런 게, 이은라고요 게, 그냥 한참 들어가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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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키는어 밥을... 여기, 그, 카페가, 식당이 있는 카페가 있다 그래서. 그 카페. 유명한데. 한번가야지 응. 아유. 다 여기 왔던 밴드. 아, 이자식 나름, 똥멍청인 줄 알았는데, 이거 나름. 로트를 잡고 있는지 아나그러 신발을 묶고들어가서요 좋긴 하냐. Why is i 아이 h 이 r e I t 아, 뷰가 <laughs> <저 피난해. 웃음> 아, <비가> 좋네. t h a t It's

커피라도 좀 먹을 어 <목소리> 커피 있으면은 그럴 <목소리> 거 같애. 커피 거이마토가 있나? 근데 그거 대체적으로 음식이 늦는다고? 늦을 거 예상하고 시키라고 그렇게 써져 있다 그러더라. 커피는 줘도 되잖아. 커피 몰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잖아. 페프오거나 <목소리> 뭐 꾸는 <그런> 게만무섭게 <목소리> 어? 들렸나? 들렸들렸으면다행이고 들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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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렸나? 음 괜찮아요 o n i 요 n 피는왜이 마음에 들어요? 왜 응, <laughs> 사냥배 b e r I a e t t e r I am better. I am better. I am better. Like... I am b e t t e I a e m am m a am r 핫도그 근데 핫도그 없네. 그냥 핫도아 예. 먹기 엄청 불편하네. Better old 이핫도그 oh. oh, 아, 대박. 뭐가 이쁜가? 자 이렇게 먹, 같이 먹는 거보다 깨끗하게 먹긴 그럴 없다 이거. e t t e r is not hot dog. Is the e s t 어 핫도그 best 내가 숙소를 잡은 이유가 거기에 그 피토고 절벽 거기는 응. 바다 속기 볼게 아무것도 없는데 저희 그 숙소 앞에 거기는 가끔 거북이도 보이고 그런다고 하더라고 얼마나 깊은지는 모르겠어 볼게 조금 더 많다고 하더라고 들어서 봐야지 정말 힘들다, 바로 어. 그 앞에 오, 무슨, 시험한 구나 어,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아, 근데 구명조끼가 없어가지고, 음, maybe they o 다행히 별로 높지 않나. 아니, 고글을 안 챙겨가지고, 아, 이 우리, 응, 구독청가 두고 한 번도 고거 가지고, 형님, 잘 쓰고 있습니다. 사장님. 오케이나? 왈라, 왈랑 피쉬? 일룬 스몰. 스몰?

숨 쉬러 올라올 건데, 배지란데 여기가 지금 이렇게 허리까지밖에 안 와요. 허리까지밖에 안 오는데도 거북이가 엄청 많다. 오, 하더라구요. 한 번밖에 못 봤어. 아, 카메라에 한 번만 담고 싶은데, 여기 거북이들은 사람을 피한다 그러더라구요. 엘리카사 거북이들은 안 도망가는데, 여기는 아까도 계속 안 쳐다보길래 한섯번 불렀더니, 한번 불르고, 다... 없어. 합법은 숨쉬러 올라올 텐데. 시키우로는 굉장히 작고 아담한 섬이에요. 마치 사박우로는다 둘러보기에는 조금 짧을 수도 있어요. 유럽인들 사이에서는 몇년 전부터 유명했었습니다. 만큼이나 말이죠. 예. 계속 간다 간다 말만 하다가 이번 달을 놓치면 올 해를 놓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진행을 시켰죠. 예. 필리핀에 자주 오시는 한국 분들 사이에서도 요즘에 좀 거론이 많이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접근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망설이게 되죠. 예. 그래서 모지리 투어 이 길을 여기서 한번 어떻게? 지금 당장 카메라를 주면 너무 티 나는데 아 잠깐 이동을 해야 되겠다 지금 저렇게들 나오셔가지고 자 이동. 아무튼간에 모질이 투어 이 길을 여기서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만 가지고 와봤는데 사장님도 여기서 장사를 좀 해보고 싶다 하는 그런 생각만 사장님 도 생각만 하고 있길래 이제 한번 가서 보자 둘러는 보자 해서. 사람들이 좀 많이 오는 그런 곳들 위주로 좀 둘러볼 생각이에요. 근데 여기도 비수기가 왔나봐요. 예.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가는 데마다. 일단 저녁을 먹으러 가봐야지. 뭘 먹을지 모르겠지만. 야, 이, 이 조그만 눈에 들어올 데가 어딨다고. 야, 오. 날벌레가 엄청, 엄청 많네. 눈을 뜰 수가 없네, 이거.

라고 되어있네요. 문제는 아, 이런 걸 시켰는데 괜찮겠지? 여기 먼지 날리고 이렇게 벌레가 좀 날아다니고 하는데 아 이거 그리고 심지어 여기가 마녀의 섬이지 않습니까? <laughs> 시켜놓고 보니까 그러네 까무까무 메니 아이 언더스탠 감옥아모 시즌 감옥아모 시즌 야 땡큐마 땡또 감옥아모가 한 2시간 정도 들어오더라고. <laughs> 맞아, 한 6시 1시간 일... 아, 정도인가 보다. 한 6시 7시 또 8시쯤 되면 은또 사라져요. 또 애들이 싹 없어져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 1시간 정도가 어마어마하게 몰려든다 저희 식당도 야외다 보니까. 아, 지금 식당 괜찮나? 어쩌나? 모르겠네 여기도 감옥은 엄청 많겠는데 <목소> 응. 왜? 응? 용은 <목소리가> stop 아무 감호이 새끼들 이거 아우 어떻게든 그냥 주댕이 키싸한 해보겠다고 그냥 발려들고 어 응? 거의 뭐 천만 분의 일의 확률을 뚫고 눈으로 들어오려고 하질 않나 이게 어이 뭐. 이 자식들 어마무시한데 어마무시해 지금 시즌에 놀러오시는 분들은 뭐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빛을 보고 오려네요 얘네가 한 지금부터 한 8월까지 지역에 따라 좀 차이가 있는 거 같은데 헐까지는 제가 봤던 것같아지고지 다른 것들. 그고또 다른 것들. 그리고 또 다른 것들. 그리고 또다 다른 것들. 그리고 또 다른 것 다른 리셨네 다른 것들. 고 최대한 동선 낭비 없이 움직이려고 계획을 철저히 준고또 다른 다 이렇게 예? 방도 고거 어제, 심지어 어제 예약을 했다. 근데 문제는 하루밖에 계획을 안 잡았네. 아, 내일 당장 어디서 자야 될지를 정하지 못했는데, 아, 이거 설레가지고 지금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지금 30시간 정도를 좀 깨는 것같아